네, 육 단원 추정의 마지막 신뢰구간의 길이, 표본 크기에 대해서 일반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신뢰구간 어떻게 구하죠? 자, 모평균을 알고 싶다. 예를 들어 되시죠? 뭐 다른 경우도 신뢰구간 뭐 모수 다섯 개에 대해서 저희가 다 구했죠. 근데 그중에서 가장 현실에서 많이 쓰는 건 뭐야? 모평균에 대한 신뢰구간 구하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모평균에 대한 신뢰구간 길이를 어떻게 구했죠? 신뢰구간 어떻게 구했죠? 표본 평균 마이너스 Z값 영 점 영이오 루트 n분의 시그마, 또 표본 평균 플러스, 자, 모분산 알 때, 모분산 알 때입니다. 모분산 알면은 요렇게 구했고 되시죠? 그 다음에 모분산 모르면은 여기 S로 바뀐 대신에 여기 T분포로 바뀐다. 대신에 N 엄청나게 크면은 여기 다시 Z로 바뀐 대신에 S 그대로 써도 상관없다. 되시죠? 뭐 어떤 경우든 지금은 예를 들어 모분산 아는 경우일 때 이런 식으로 계산하게 되는데, 얘는 뭐고? 점추정치고, 이놈이 뭐다? 이놈이 그 구간을 점추정치 기준으로 해서 이 구간을 만들어주는 녀석이다. 이놈을 뭡니까? 이놈을 한 번 빼고 한 번 더 하죠. 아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신뢰 구간이 있을 때 이런 식으로 우악 신뢰 구간 어딜 기준으로? 추정치를 기준으로, 예를 들어 표본 평균을 기준으로 이런 신뢰 구간이 있을 때 이 구간의 길이는 뭐냐? 이쪽은 여, 여기서부터 마이너스 Z 영 점 영이오 루트 n분의 시그마를 했고, 이쪽은 뭐야? 플러스 Z 영 점 영이오분의 영 점 영이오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를 했으니까 이 길이를 몇 번 한 거야? 두 번 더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신뢰 구간의 길이, 신뢰 구간의 길이는 이 곱하기 Z, 뭐 T분포, T분포를 따르면 T 영 점 구십오 퍼센트일 때 영 점 영이오, 구십, 구십구 퍼센트면 영 점 영영오 되시죠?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이게 뭐야? 추정치의 표준 편차, 그거를 곱해주기로 했다. 아, 신뢰 구간의 길이는 이렇게 구하더라. 그래서 그냥 이 식을 우리가 신뢰 구간 구하는 식을 외우셔서 뭐 이 길이 재서 구해야 되는데, 그냥 아예 이거를 통째로 외워놓으면 문제를 좀 더 빨리 풀 수가 있습니다. 자, 더 중요한 거 이제 용어 설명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요 부분 있지 않습니까? 요 부분 점추정치를 기준으로 이렇게 퍼진 요 정도 구간을 만들 때, 구간을 추정할 때 만들어주는 요만큼, 이만큼을 뭐라 했어? 오차라 했죠. 오차.
됐죠? 신뢰 구간으로 이, 이 뭐냐 모평, 모, 모수를 모르는데 추정하다 보니까 오차가 발생하게 된다고. 그래서 얘를 뭐라 부르냐면 오차 한계라고 한답니다. 되시죠? 오차 한계는 뭐야? 어떤 분포값, 지금은 정, 표준 정규분포 따르면 Z값 곱하기 표준 편차, 이거를 오차 한계라고 합니다. 되시죠? 다음 다음 여기서 이 Z값, 이, 이, 이 뭐야 T분포 따르면 T값, 아니면 뭐 이런 표본, 표본, 아니 뭐냐 분포의 값 빼고 나머지 요 내 추정치의 뭐 표준 편차 있지 않습니까? 얘를 뭐라 부르냐? 얘를 표준 오차라고 부른답니다. 되시죠? 이게 뭐야? 추정치의 표준 편차. 걔를 뭐라, 뭐라 불러? 표준 오차라고 하잡니다. 이건 뭐야? 용어의 정의이기 때문에 그냥 외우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문제의 오차 한계는 몇이냐 하면은 그냥 이 값을 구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건 뭐 정의이기 때문에 왜 오차 한계가 이겁니까? 이런 설명은 없습니다. 그냥 정의이기 때문에. 되시죠? 여기까지 되고, 추정치에서 남은 부분, 추정치 얘 외에 점추정치 빼고 남은 이 길이, 길이가 신뢰구간의 길이, 그 중에서 하나, 한쪽만 걔가 오차 한계, 그 중에서 분포값 빼고 이 표준 편차 값 있죠? 얘를 표준 오차라고 부른다고. 우리는 이 신뢰구간의 추정에서는. 되시죠? 자, 넘어가서 자, 길이, 신뢰구간 길이 어떻게 구하죠? 다 지우고 다시 할게요. 신뢰구간의 길이 어떻게 구한다고? 이 곱하기 Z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로 구한다고. 되시죠? 신뢰구간의 길이 어떻게 구해? 신뢰 구간의 길이 어떻게 구해? 이 곱하기 Z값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로 구한다고. 되시죠? 자, 그때 신뢰 구간에서 중요한 건 뭐뭐가 있어? 길이와 신뢰 수준이 있다고. 되시죠? 근데 신뢰 수준 둘 다 변하는 값인데 둘 다 변해버리면은 연구하기가 매우 힘들기 때문에 신뢰 수준은 무슨 값으로 한다고? 고정. 우리가 구십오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우리가 그 연구에 필요한 목적에 따라서 고정하기로 했다고. 그럼 신뢰 수준은 어디에 나옵니까? 신뢰 수준 알파인데 얘는 어디에 나와? 여기에 나오죠. 여기서 Z 영 점 영이오라고 쓰면은 이게 뭐야? 이게 신뢰 수준 오 퍼센트라는 거지. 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신뢰 수준은 여기, 여기에 표시된다. 그리고 이 값은 뭐 돼 있다? 고정돼 있다.
되시죠? 그럼 이제 신뢰 수준의 길이를, 길이를 결정하는 놈은 누구야? 루트 n분의 시그마죠. 근데 이 모표준 편차 이 값도 뭐야? 우리가 안다면은 고정돼 있고 모른다면은 어차피 뭘 구해? 표본 표준 편차를 구할 거니까 이것도 뭐 칠 이런 식으로 무슨 값이야? 고정된 값이죠. 그렇기 때문에 신뢰 구간의 길이는 뭐에 의해서 변해? 이 루트 n분의 일 얘에 의해서 변하게 됩니다. 아하, 신뢰 구간의 길이는 루트 n분의 일에 의해서 변하게 된다. 아하, 그렇기 때문에 신뢰 구간의 길이 어떨수록 좋은 신뢰 구간이야? 좁을수록, 짧을수록, 뭐 어떤 어떤 게 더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구간 길이니까 길이니까 좁을수록이 더 맞을까요? 짧을수록이 더 맞나? 아무튼 어떤 어떤 거든 신뢰 구간, 이 신뢰 구간이 어떨수록? 더 작을수록, 작을수록 더 좋은 신뢰 구간이다. 근데 아, 신뢰 구간은 어떻게 변해? 루트 n분의 일 배로 변한다. 그렇기 때문에 n 표본을 뭐해? 늘려. 표본을 늘리면 늘릴수록 이 루트 n 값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커지겠지. 루트 십보다 루트 백이 더 크잖아. 그쵸? 그럼 루트 n분의 일은 어떻게 돼? 줄어들겠죠. 그거 역수취한 거니까. 아하, 그래서 표본을 많이 뽑을수록 신뢰 구간의 길이는 어떻게 돼? 줄어듭니다. 루트 n분의 일을 곱하게 되, 되기 때문에. 되시죠? 그래서 신뢰 구간의 길이는 루트 n분의 일 배다. 그렇기 때문에 얘도 표본 크기 원래 n이었어. 표본 크기가. 되시죠? 그러면은 신뢰 구간 길이 어떻게 구해? 신뢰 구간 길이 어떻게 구해? 이 곱하기 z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 구했는데 내가 좀 더 연구비를 많이 받아서 표본 크기를 네 배 했습니다. 사 엔으로 늘려서 원래 백 명 조사하는 거를 사백 명 조사하기로 했습니다. 그럼 신뢰 구간 길이 어떻게 돼? 이 곱하기 z 곱하기 루트 사 엔분의 시그마 되겠죠. 아하, 루트 사 엔분의 시그마 뭔데? 이 루트 n분의 시그마잖아. 아하, 그래서 이만큼이 원래 신뢰 구간이었고 거기에 몇 배 돼? 이분의 일 배 되네. 아하, 표본 크기를 몇 배 하면? 네 배 하면 신뢰 구간 길이는 몇 배 돼? 이분의 일 배가 되더라. 루트 n분의 일 배가 되더라. 식에 의해서 정리되는 겁니다. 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아, n을 늘릴수록 신뢰 구간 줄어드는데 n을 늘리면 몇 배 늘리면 루트 n분의 일 배만큼 신뢰 구간이 줄어든다. 이거를 이제 그냥 자연스럽게 다 가볍게 그냥 그때마다 신뢰 구간 구하지 마시고 문제마다 그냥 당연히 받아들인 상태에서 아홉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되시죠? 그래서 여기는 쉽습니다. 앞에서 지금까지 신뢰 구간 열심히 우리가 공식 열심히 해왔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쉽습니다.
자, 목표준 편차가 알려져 있는 모집단이랍니다. 아하, 모집단에 목표준 편차가 알려져 있어. 그럼 뭘 따라? 정규분포 따르죠. 표준 정규분포. 거기서 열 개 표본을 열 개를 표본을 열 개를 해갖고 표본 평균의 표준 오차를 구했답니다. 되시죠? 표준 오차가 뭐였어? 루트 n분의 시그마. 이게 표준 오차였잖아. 그쵸? 되시죠? 열 개 갖고 이렇게 표준 오차를 내가 구했다. 자, 근데 모집단으로부터 이제는 연구비 더 받아서 사십 개를 뽑았어. 그렇게 되면은 이 표준 오차는 몇 배가 될 거냐? 이런 문제죠. 아하, 표본을 몇 배 해? 네 배 했답니다. 네 배. 아하, 그럼 표준 오차는 몇 배 돼? 루트 n이 들어가잖아, 여기에. 그럼 원래는 뭐였어? 루트 십분의 시그마였잖아, 표준 오차가. 근데 이젠 뭐야? 루트 사십분의 시그마잖아. 그럼 이건 뭐야? 이 루트 십분의 시그마잖아. 사 곱하기 십이니까 사 앞으로 나가니까. 그러면은 요만큼은 원래 그대로 원래 표준 오차였고, 근데 표본을 더 많이 뽑은다. 못 뽑은, 뽑아, 뽑은 덕분에 표준 오차가 어떻게 돼? 이분의 일 배 된다. 되시죠? 그래서 이분의 일 배 된다. 되시죠? 표본을 네 배 뽑으면 표준 오차는 어떻게 돼? 이분의 일 배 된다. 신뢰 구간도 이분의 일 배 된다. 다 어차피 다 루트 n분의 시그마가 들어 곱하는 공식이기 때문에 걔네들 다 오차 한계도 어떻게 돼? 또 이분의 일 배 된다. 다 되죠. 걔는 셋 다 신뢰구간 길이, 오차 한계. 참고로 오차 한계는 영어로 D 이렇게 소문자 D를 씁니다. 그 다음에 표준 오차. 얘네들 다 뭐야? 어차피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이기 때문에 다 루트 n분의 일 배 될 겁니다. 되시죠? 표본 그만큼 늘리면은 그 정답 몇 번? 아, 이분의 일 배 된다. 자, 문제를 다시 읽어볼게요. 문제 다시. 같은 모집단으로부터 사십 개의 표본을 이미 추출하여 얻은 표본 평균의 표준 오차의 몇 배인가? 아하, 얘가 아, 문제가 이렇게 돼 있네요. 얘가 이놈의 몇 배인가? 그럼 일로 가려면 몇 배 해야 돼? 이분의 일 배를 거꾸로 하니까 이 배 해야죠. 그래서 두 배가 정답. 삼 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되시죠? 누가 누구의 몇 배인가? 이건 문제, 이건 한글 해석입니다. 문장 해석. 한글을 좀 제대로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표본을 n배 하면 표준 오차는 루트 n분의 일 배 된다. 근데 문제는 지금 정답은 이 거꾸로를 묻고 있기 때문에 두 배가 정답이다. 삼 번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되시죠? 넘어가겠습니다. 쉽다고. 자, 엑스 원부터 엑스엔이 정규 모집단, 정규 분포에서 뽑혀나왔답니다. 아하, 그럼 표본 평균도 당연히 뭐해? 정규 분포 따르죠. 그럴 때 뮤에 대한 추정에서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오차 한계가 일이 되려면 표본을 몇 개 뽑아야 되냐입니다. 무슨 문제야? 오차 한계가, 지금 오차 한계가 일이어야 한답니다. 음흠. 근데 모평균의 오차 한계 구하는 식은 뭐야? Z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였잖아. 그쵸? 여기다 이 곱한 게 신뢰 구간의 길이었고, 여기서 Z 뺀 놈 요만큼이 뭐야? 요만큼이 표준 오차였고, 그러니까 용어의 정의 명확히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만큼이 오차 한계인데 얘가 일이 되려면은 n은 몇이어야 된다, 몇이야 됩니까? 이런 문제죠. 아하, 그럼 Z가 몇입니까? 일단 Z도 구해야 되고 시그마도 구해야겠죠. 자, Z는 뭐야? Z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이라며. 신뢰 수준에서 딱 이 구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어디 이만큼이 몇 프로? 영 점 영이오가 나오게 해주는 요 Z 값이 Z 영 점 영이오죠. 되시죠? 그래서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일 때 이걸 뭘 써? 일 점 구육을 쓴다고 보통. 근데 문제에서 지금 그거를 몇으로 쓰자고 했, 했습니까? 이로 쓰자고 했, 했습니다. 계산을 좀 더 쉽게 하기 위해서. 아하, 그렇구나. 이 Z 값은 뭐야? 이고 루트 n 내가 구해야 되는 n이고 시그마 몇이야? 모 표준 편차 몇이야? 오래매. 그래서 오를 적어주면 되겠네. 이게 일이 나와야 된대. 그럼 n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죠. 루트 n분의 십은 일이야. 그럼 루트 n이 몇이어야 돼? 십이어야 돼. 따라서 n은 몇이어야 돼? 제곱하니까 백이면 되겠네. 정답 몇 번? 사 번. 이런 식으로 구하면 되겠습니다. 쉽죠? 정말 쉽습니다. 앞에 제대로 해왔으면 내가. 삼 번. 어느 단체에 속한 성인 남성 몸무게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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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규분포 따른답니다. 아, 모집단 알려줬네. 그쵸? 여기서 N명의 평균 몸무게가 표본 평균이 육십보다 클 확률이 영 점 구오 이상이 되게 하려면 n을 몇을 뽑아, n을 몇을 해야 되, 되겠냐? 이런 문제죠. 자, 이건 정말 이상한 문제죠. 현실에서는 없는 경우죠. 현실에서 내가 모평균도 알고 모 표준 편차도 알아. 근데 표본 평균을 왜? 근데 왜 표본을 이미 추출을 왜 해? 이상한 일이죠. 이걸 다 아는데 그럼 표본을 뽑을 일이 없죠. 살면서. 그 때문에 이거는 문제를 위한 상황이다. 그거 명심해 주시고. 뭐 명심할 필요도 없죠. 어차피 뭐 그게 시험에 중요한 건 아니니까 이거 시험 문제를 위해서 만들어진 상황이다. 자, 그러면은 뭐 진짜 문제 나온 대로 적어봐야지. 표본 평균 N명의 표본 평균 몸무게가 육십 킬로그램 이상이 돼야 된대. P 표본 평균이 뭐야 된다고? 육십 킬로그램보다 커야 돼. 이럴 확률이 몇이어야 된답니까? 영 점 구오 이상이어야 된답니다. 이럴 확률이 영 점 구오보다는 커줘야 된답니다. 되시죠? 자, 그래서 얘를 지금 모집단이 정규분포 따르니까 표본 평균도 뭐해? 정규분포 따르죠. 되시죠? 표준편차 알려져 있고. <clears throat> 다시 <clears throat> 모집단이 정규분포 따르고 거기에다 내가 이 <clears throat> 모 분산도 뭐해? 알면은 얘는 뭘 따라? 정규분포 따르죠. 모르면 그때 뭘 따라? T분포 따르죠. 되시죠? 그래서 그냥 정규분포로 푼다고. 정규분포 따르는 문제 어떻게 풀어? 표준화를 해주시라고. 그럼 표준할게요. 표준하면 뭘로 바뀌어? Z로 바뀌죠.
그럼 여긴 뭐해? 육십 빼기 평균 빼야지. 표본 평균의 평균 뭐야? 모평균이잖아. 모평균 지금 육십오 되시죠? 요 밑에는 뭘 써? 루트 n분의 시그마를 쓰죠. 되시죠? 표준 편차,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 루트 n분의 시그마 쓴다고. 근데 지금 시그마 십오입니다. 표준 편차 십오래. 그다음 루트 n을 적어줘야겠죠. n은 뭔지 모르고 지금 이제부터 내가 구해야 될 거니까. 이게 영 점 구오보다 크게 만드는 n은 몇입니까? 이런 문제죠. 자, 그러면 표준 정규분포 표, 그 다음, 그 다음 뭐해? 삼 번은 표준한 다음에는 그래프 그려봐야죠. 영에 대해 대칭인데 어떤 값이 있어. 이런 값이 있어. 이런 값. 이런 값이 있는데 그 값보다 클 확률이 이 값보다 뭐 할 확률? 이 값보다 클 확률이 아니, 아니 잠깐, 여기, 여기 안 있네. 그쵸? 다시 그릴게요. 다시. 자, 이렇게 표준정규 분포표가 있는데, 자, 육십에서 육십오 빼면 뭐야? 마이너스잖아. 아, 여기 있네. 이 값은. 되죠? 이 값이 여기 있을 때, 어떤 값 여기 있을 때 이 값보다 클 확률 이만큼이 몇이어야 된다고? 영 점 구오여야 한답니다. 아, 그럼 나머지 요만큼은 몇이어야 돼? 영 점 영오여야죠. 그럼 여기를 만족하는 이 값은 몇이겠냐? 계산해 봐야죠. 자, 문제 단에 주어져 있다고. 이 값은 어디 주어져 있다고? 단에 주어져 있다고. 단. 이렇답니다. 음흠. 그래서 이렇게 정규분포 있는데 마이너스 일 점 육사오부터 일 점 육사오 사이일 때는 이만큼이 몇이야? 영 점 구랍니다. 그럼 요거 하나하나가 다 몇이야? 영 점 영오겠죠. 되시죠? 일 점 구육일 때는 영 점 영이오라고. 자, 그럼 우리는 요 하나가 영 점 영오인 값 찾는 거니까 요 하나가 영 점 영오인 값, 그게 뭐야? 마이너스 일 점 육사오네. 아하, 이 값은 마이너스 일 점 육사오여야 하네요. 되시죠? 아하, 그래서 얘가, 얘가 뭐 마이너스 일 점 육사오일 때 정확히 영 점 구오가 나오고, 되시죠? 그럼 영 점 구오보다 어때야 돼? 커야 된다며 확률이. 그럼 더 이쪽으로 가야죠. 그래야 점점 확률이 뭐해? 커지잖아. 점점. 그쵸? 이때보다 점점 커지잖아. 그 때문에 이 값은 마이너스 일 점 육사오보다는 어때야 돼? 작아야겠죠. 작은 값이 나와줘야죠. 그래야지 클 확률이 영 점 구오가 나오겠지. 그렇기 때문에 다시 부등식을 다시 적어주면 육십 빼기 육십오를 루트 n분의 시그마, 시그마 십오고 지금 루트 n분의 십오로 나눈 놈은 뭐 한다고? 마이너스 일 점 육사오보다 작아야 된다고. 대신에 같을 때 뭐야? 정확히 영 점 구오일 때고 영 점 구오보다 클려면 확률이 이 값이 점점 이쪽 작은 쪽이 나와줘야 된다. 그래서 이 부등식을 풀어준 놈은 일 번부터 사 번 중에 누구냐? 이런 문제죠. 부등식을 풀겠습니다. 지금부터. 푸는데 조금 오래 걸릴 거니까 좀 지우고 할게요. 다시.
자, 지금은 제가 설명드리니까 이렇게 하나하나 그림 그리고 막 설명하지. 나중 되면은 이거 안 그려도 그냥 바로 이해가 됩니다. 그리고 이 문제는 뭐 부등호가 어차피 다 M, n이 크다니까 뭐 는만 찾으면 됩니다. 어떻게 보면은 문제는. 자, 다시 계산해 주면 육십 빼기 육십오는 뭐야? 마이너스 오고 밑에 뭐야? 이거죠. 루트 n분의 십오죠. 그게 마이너스 일 점 육사오보다 작다니까. 양변에 마이너스 곱해. 그럼 플러스 플러스 바뀌고 부등 어떻게 바뀝니까? 이렇게 바뀌죠. 오는 뭐야? 일분의 오잖아. 그래서 안끼리 곱한 게 분모로, 바깥끼리 곱한 게 어디로? 분자로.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일 점 육사오가 되겠네요. 되시죠? 양변에 십오로 곱해. 아니다. 이거 약분하자. 지금 삼분의 루트 n이잖아. 그럼 양변에 삼을 곱해. 그러면 삼 곱하기 일 점 육사오가 되죠. 그럼 n은 루트 n이 이거보다 커야 되니까 양변에 뭐 하면 돼? 제곱을 해주면 되죠. 그 때문에 n은 뭐보다 커야 돼? 삼 곱하기 일 점 육사오의 제곱보다 커야 됩니다. 정답 몇 번? 일 번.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되시죠? 되시죠? 신뢰구간의 정의 했잖아. 신뢰구간 정의. 그래서 그대로 표준화해서 풀어주면 된다고. 되죠? 이건 뭐 굳이 오, 뭐 아무튼 표본 크기에 대한 문제니까. 그래서 우리가 뭐 이런 실제 상황 이런 경우는 없습니다. 거의 당연히 실제 없지만 아무튼 평, 표본 평균이 육십보다 크게 나오게 하려면 표본의 개수를 요거 제곱한 값보다는 많이 뽑아줘야 된다. 되시죠? 다음 사 번. 사 번까지만 풀고 쉴까요? 총 몇 문제죠? 여기 아니잖아. 어디냐? 여기잖아. 총 아홉 문제네. 오 번, 아홉 문제. 그럼 사 번까지만 풀고 나머지 다섯, 다섯 문제는 쉬고 풀겠습니다. 자, 표준 편차가 알려진 모집단으로부터 추출해. 그럼 뭘 따라? 표준 정규분포 따르죠. 시그마 제곱 알 때니까. 시그마 제곱 알 때 뭐야? 표준 정규분포 갖다 푸는 거죠. 열여섯 개의 표본을 이미 추출했을 때, 아, n은 뭐야? 지금 십육이랍니다. n은 뭐야? 십육이네. 그럴 때 표본 평균의 표준 오차가 팔이랍니다. 표본 평균 표준 오차가 뭔데? 루트 n분의 시그마잖아. 이게 지금 몇이래? 아, 팔이래. 근데 표본의 크기를 다르게 해서 이 n 말고 지금, 지금 뭐야 이게? 지금, 지금 n은 뭐야? 이게 십육일 때죠. 이렇게 나온대. 근데 이거 다르게 표본의 크기를 다르게 또다시 n개, n개 앞에 열여섯 개 말고 열여섯 개보다 더 많이 n개 뽑아줬을 때 걔의 표준 오차가 다르게 하여 표본 평균의 표준 오차를 반으로 줄여야 돼. 원래, 원래 표준 오차 몇이었는데 팔이었는데 걔를 반으로 줄여. 사로 줄이고 싶다면은 n을 몇 개 뽑아야 되겠냐, 이런 문제죠.
자, 이 문제는 그냥 대입 대입해서 풀어도 되고, 아니면 아까 맨 처음에 아까 마지막에 말씀드린 거 신뢰구간의 길이와 표본 크기의 관계 있죠. 그걸 이용해서 풀어도 됩니다. 지금 대입으로 일단 먼저 풀어볼게요. 그럼 이걸 계산하면 어떻게 돼? 밑에가 사잖아. 분모가 이게 사잖아. 루트 십육이. 그러니까 시그마는 몇이야? 삼십이잖아. 되시죠? 시그마가 뭐라고? 지금 삼십이라고. 그렇기 때문에 루트 n분의 삼십이가 사가 나와야 된다고. 그럼 양변 곱하면 사 루트 n이라고. 사 나누면 뭐야? 팔이잖아. 그럼 루트 n이 팔이 나오려면 n은 몇이야 돼? 육십사야죠. 정답 몇 번? 사 번. 이렇게 풀 수 있을 겁니다. 이건 진짜 대입해서 푸는 거고. 근데 우리는 이제 좀 배운 사람들이니까 배운 사람들은 어떻게 푸냐? 자, 배운 사람들은 자, 어떻게 해야 돼? 지금 표준 오차를 어떻게 한답니까? 이분의 일 배 한답니다. 되시죠? 표준 오차를 이분의 일 배, 절반으로 줄이고 싶다. 자, 그럼 표본은 몇 배 해야 됩니까? 네 배 해야죠. 앞에서 했죠. 앞에서 표준 오차 이분의 일 배 하려면 표본 네 배 해야지 루트 사분의 일 배 되니까 이분의 일 배 된다고. 근데 지금 표본 몇 개 뽑았어 원래? 열여섯 개 뽑았잖아. 근데 표본을 몇 개, 몇 배 해야 된다고? 네 배 뽑아야지만 표준 오차가 반으로 줄어든다고. 그렇기 때문에 곱하면 몇이야? 육십사 개 뽑아야 될 거다. 되시죠? 표본을 육십사 개 뽑아야지 표준 오차가 반으로 줄어들 거다. 요렇게 생각해서 푸셔도 상관없습니다. 되시죠? 뭐 어떤 경우든 자기가 편한 대로. 근데 물론 당연히 이 두 번째 방법이 좀 더 다른 문제 풀 때 더 빨리 풀기 위해서는 두 번째 방법을 반드시 기억해줘서 이렇게 풀도록 계속 계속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통계학도 뭡니까? 수학이죠. 수학의 한 분야죠. 자, 수학 문제 어떻게 공부해야 돼? 계속 좋은 풀이 방법을 좋은 풀이 방법을 내가 계속 계속 풀어서 나한테 익숙하게 돼야지만, 그래야지 진짜 실전 시험에서 더 빠르게 풀 수가 있습니다. 좋은 풀이 방법으로. 근데 내가 기존에 원래 풀이 방식, 이거 진짜 대입해서 풀던 그 풀이 방식을 계속 고수한다. 그럼 실제 시험에서도 그렇게 풀 거고, 그럼 좀 더 오래 걸리겠죠. 근데 내가 지금 새로운 방식을 배웠다. 그럼 이 새로운 방식이 지금 당장 익숙치 않더라도 계속 계속 해서 적응이 되도록 노력을 해주셔서 실제 시험장에서는 이 방법이 바로 튀어나올 수 있게 해주셔야 됩니다. 정답은 어쨌든 뭐 어느 방법으로 풀든 어차피 뭐 그렇게 큰 차이, 시간 차이는 안 나니까 사 번이었다. 되시죠? 그러면 역시나 잠시만 쉬고 오 번부터 해갖고 육 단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